코로나십구 백신 접종률 일 위 국가인 이스라엘이 세계 최초로 야외 마스크 착용 의무를 해제했습니다.
네.
학교 또한 전면 대면 수업으로 전환됐다고 하는데요.
아마 모두가 바라고 또 그리워하는 모습일 텐데요. 코로나십구 이전의 일상을 점점 찾아가고 있는 이스라엘의 현지 상황 지금 만나보시죠. 코로나십구로 바뀐 세계의 일상, 현지 교민들을 통해 알아봅니다. 지난 십이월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화이자 백신 접종을 시작한 이스라엘. 현재 백신 모범 국가 반열에 올랐는데요. 인구의 절반 이상이 이 차 접종까지 마쳤습니다.
일월 중순까지만 해도 만 명이 넘는 확진자 때문에 줄어들 기미가 안 보여서 백신 접종률이 높은데도 왜 이렇게 높지 의아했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이 딱 지나고 나니까 확 확진자가 줄어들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백신의 효과가 이제서야 잘 드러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접종 중에도 최고 신규 확진자 수를 경신했던 과거와는 달리 현재는 백 명대로 크게 감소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차 백신 접종까지 완료가 되었고,
빠른 접종 속도를 기반으로 집단 면역에 대한 기대감도 보이고 있는데요.
지금 접종을 아직 안 한 인구들에 대해서도 충분히 접종을 할 수 있는 그 물량이 확보되어 있다라고 나와 있고, 지금 네타냐후 총리가 천팔백만 명분을 더 이제 구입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염두에 두고 있는 것 같아요. 삼 차 접종을.
변이 바이러스에 대항하고 항체를 유지하기 위한 삼 차 접종 가능성이 제기되는 지금 약 구백만 명분의 백신까지 추가적으로 계약한 이스라엘. 지난 십팔 일에는 실외 마스크 필수 착용 지침을 해제하는 등의 방역 지침을 완화했습니다.
예루살렘 시장을 코로나 이후 처음으로 방문을 했었는데요. 사람들이 이제 마스크를 많이 벗고 다니는 모습을 볼 수 있었고요. 기분이 새롭죠. <laughs> 아직 저희 같은 외국인들은 조심스럽기 때문에 좀 겁이 나서 아직 쓰기는 했는데, 아, 진짜 돌아오는 건가 어색하기도 하고, 네, 진짜 이스라엘의 봄이 찾아왔구나.
약 일 년 만에 되찾은 평범한 거리에는 활기가 넘치는데요. 백신을 맞은 사람에 한해서지만 식당과 카페를 마음 놓고 이용하는 게 꿈만 같다는 이스라엘의 시민들.
It's a little bit of freedom finally, you know? No mask, I can breathe a little bit.
The feeling outside, it's amazing. Uh, nobody with mask, and uh, we can actually go, go back to the to the normal.
아이들이 학교를 전면 등교를 시작했습니다. 전면 등교가 된 게 이제 거의 한 일 년 만인 것 같아요.
아이들은 그동안 차가운 모니터에서만 만났던 친구들의 손을 잡으면서 반가움을 감추지 못하는데요. 이젠 함께 식사도 하고 쉬는 시간도 즐기면서 뛰놀기 좋은 계절을 마음껏 만끽할 수 있게 됐습니다.
It's fun, it's nice. And my hopes is that Corona will leave because I don't want Corona anymore. It's already like kind of calming down, so that's a good thing.
Kids are very happy to come back for a full day of school, and I think all of us as adults are really happy to be without our face masks.
I really hope everyone will feel like us and uh, start living like us very, very soon.
Thank you.